이십일 챔스 누녜스 소속팀이 벤피카라서 이 팀 컬러 때문에 구매가 망설여진다고요. 이 팀 컬러 걱정은 안 해도 될 듯합니다. 에우제비우, 주앙 펠릭스, 칸셀루, 루이 코스타, 데코, 디마리아, 푸트리, 베르나르도 실바, 세메두, 헤나투 산체스, 후뱅 디아스, 오블락, 에데르송, 베르통은, 오타멘디, 린델로프, 마티치, 다비드 루이스, 안드레 고메스 등등 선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. 아, 그리고 탈압박의 장인 타랍도 있습니다. 백팔십칠이라는 큰 신장과 엄청난 피지컬을 보유했습니다. 이름처럼 이 누녜스, 아 정말 눈에 띄네요. 그럼에도 스피드도 무지막지하게 빠릅니다. 단순히 빠르기만 한 침투 플레이를 넘어 피지컬까지 뽐내니까 현 시대에 가장 필요한 스트라이커가 아닌가 평가됩니다. 더군다나 스피드와 스태미너가 괜찮아서 윙어로도 활용 가능합니다. 피지컬을 탑재한 빠른 윙 플레이어라니 흥분되지 않습니까? 안으로 파고들면서 후려버리는 이 강력하고 호쾌한 슈팅에 상대 수비는 이미 지지치고 나갔습니다. 멀티플레이어까지 가능한 이 누녜스, 무엇보다 영입 비용이 무진장 저렴합니다. 라이브부스트 상승 버프가 유력하고요. 키 크고 빠르고 개인기까지 오성인 선수가 사십오억이라고요. 아 근데 아, 약발이 삼이다. 아 그건 뭐 왼발로 슛 안 하면 되지. 음, 음 그래. 바, 바이바이 에릭 바이.